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자연 그대로 자란 꿀밤고구마. 맛과 영양은 그대로 착한 가격으로 만나요. 10kg 넉넉한 양을 16% 할인된 19,800원에 오늘 맛있는 꿀밤고구마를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장수벌꿀의 향긋함을 느껴보세요. 100% 천연 벌꿀 1.2kg 대용량을 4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카시아, 잡화, 야생화 꿀의 풍부한 맛을 31,800원에 누릴 기회. 3위입니다. 달콤한 과일의 향연. 동원 JUST 저스트 노슈가 후르츠 칵테일 통조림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과일을 간편하게 즐기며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싱싱한 의성 토종 마늘을 다져 더욱 풍미가 깊은 맛다짐 다진마늘. 요리에 감칠맛을 더해주는 180g 한 개를 5,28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제주 자연이 선물한 꿀, 꿀고팡 사양벌꿀 스틱 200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기는 진짜 제주 꿀입니다. 건강한 달콤함으로 활력을 더해보세요.